할렐루야, 존귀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길 원합니다. 시월 이십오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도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말씀의 자리 앞에 나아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시작되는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에서도 오직 주님의 말씀에 집중하며 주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길 원합니다. 시편 백팔 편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의 성소에서 말씀하시되 내가 기뻐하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매일성경 백육십오 페이지에 있습니다. 합독하여 읽겠습니다. 선지자의 무리 중 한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그의 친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치라 하였더니 그 사람이 치기를 싫어하는지라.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나를 떠나갈 때에 사자가 너를 죽이리라. 그 사람이 그의 곁을 떠나가, 떠나가더니 사자가 그를 만나 죽였더라. 그가 또 다른 사람을 만나 이르되 너는 나를 치라 하매 그 사람이 그를 치되 상하도록 친지라. 선지자가 가서 수건으로 자기의 눈을 가리어 변장하고 길가에서 왕을 기다리다가 왕이 지나갈 때에 그가 소리질러 왕을 불러 이르되 종이 전장 가운데에 나갔더니 한 사람이 돌이켜 어떤 사람을 끌고 내게로 와서 말하기를 이 사람을 지키라. 만일 그를 잃어버리면 내 생명으로 그의 생명을 대신하거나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은 한 달란트를 내어야 하리라 하거늘 하였거늘 종이 이리저리 이를 볼 동안에 그가 없어졌나이다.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스스로 결정하였으니 그대로 당하여야 하리라. 그가 급히 자기의 눈을 가린 수건을 벗으니 이스라엘 왕이 그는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인 줄을 알아본지라.
그가 왕께 아뢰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멸하기로 작정한 사람을 내 손으로 놓았은즉 내 목숨은 그의 목숨을 대신하고 내 백성은 그의 백성을 대신하리라 하셨나이다. 이스라엘 왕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그의 왕궁으로 돌아가려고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아침 예배에 나오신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아합을 향한 아합의 판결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 삼십오 절에서 사십삼 절의 말씀은 한 익명의 선지자가 벤하닷을 살려준 아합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예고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 한 선지자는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 내용은 전쟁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 묻지 않고 조약을 맺은 아합을 향한 심판의 내용이었습니다. 아합도 하나님께서 사로잡으신 포로 벤하닷을 제멋대로 풀어주었으니 그에 상응하는 벌을 받으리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주목하고자 하는 부분은 바로 심판의 말씀을 전하고자 하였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한 선지자에게 초점을 맞추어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삼십오 절부터 삼십칠 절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보내셔서 아합이 스스로 자기 죗값을 판결하게 하십니다. 이를 위해 먼저 할 일은 선지자를 전쟁에서 부상당한 병사의 모습으로 변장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위해 그 선지자의 무리 중 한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전하며 그의 친구 선지자를 향해 자신을 치라고 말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동료 선지자가 주저하며 한 선지자를 치기를 싫어하였습니다. 그러자 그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는 곧 사자로 인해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 불순종한 대가로 이전에 하나님이 사람에게 하셨던 것처럼 사자를 보내어 그를 심판하신 것입니다. 그 후에 이 선지자는 다른 선지자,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을 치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그 말에 순종하여 이 선지자를 쳐서 상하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선지자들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들의 태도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 선지자는 자신이 전해야 할 말씀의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해 사용한 방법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자신을 희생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처음 이 선지자의 친구는 이 선지자를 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자에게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를 듣고 난 후 다시 선지자로부터 칠 것을 요구받았던 또 다른 사람은 이 선지자를 치되 상하도록 쳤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는 자신이 겪게 되는 고통과 상처에는 크게 연연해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우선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희생도 감수하고자 하였던 선지자의 모습은 우리에게도 큰 도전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단순히 말과 생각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행함으로 혹은 자신의 희생도 감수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 순종하며 자신을 희생하며 말씀을 전하는 것은 비단 목회자나 일부 직분자에게 제한된 말씀이 아닙니다. 나에게 피해가 올 정도까지 말씀을 전할 필요는 없겠지. 할 수 있는 만큼 적당히 전도할 수 있을 때 그때 하면 되겠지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믿는 성도들에게 복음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우리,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의 빚진 자입니다. 그 빚을 갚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복음을 전하는 사명이 나의 사명임을 기억하고 주님의 말씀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고 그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과정을 통해 행여나 나에게 불이익이 찾아온다고 할지라도, 비난을 받을지라도, 손가락질을 받을지라도, 어떠한 희생이 필요할지라도 그것을 감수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에 초점을 두며 주님의 말씀을, 복음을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하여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성경을 보면 말씀을 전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어려움과 고통을 받는 모습들을 종종 발견하게 됩니다. 그들의 삶을 들여다보면 그들의 삶이 넉넉하지도 않았으며 어려움과 문제 가운데 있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복음을 전하는 일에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을 다음에 해야 할 일들로 접어두지 않았습니다. 지금 바로 내가 해야 할 일이 우선순위에 두며 해야 할 일이 복음을 전하는 일이라고 생각하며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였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평범하게 흘러가는 일상을 살아가게 됩니다. 혹은 누군가는 힘들고 어려운 문제로 지친 일상 가운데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기억할 것은 지금 내게 주어진 오늘의 삶 역시 하나님께서 주신 삶이며 오늘을 주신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삶보다 더 가치 있는 일은 없습니다. 똑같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혹은 어려움과 문제 가운데 지친 삶 중에 있을지라도 주님의 말씀과 멀어지지 않도록 깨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님의 말씀 가운데 귀를 기울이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갈 때 내게 있는 문제와 어려움들이 해결되어지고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러한 분이 우리 아버지 되십니다. 사랑하는 혜림의 성도 여러분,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 가운데 나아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음으로 저희들의 문제와 어려움을 모두 내려놓고 주님께 맡겨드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맡겨주신 그 복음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주님의 기쁨이 되고 오직 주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귀하고 복된 오늘 하루의 삶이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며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